이것은 와플 메이커다. 달궈진 팬에 반죽을 부어 뚜껑을 닫고 삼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면 천오백 원짜리 스트리트 와플 완성.
그런데 말입니다.
우리나라에서는 이 와플 메이커가 요리 똥손들의 가템이다. 뭘 집어넣어도 요리로 만들어주거든. 그것도 쉽게, 빠르게, 맛있게. 그래서 나도 해보기로 했다. 검증용. 이번에는 와플 메이커로 어디까지 만들 수 있는지 도전해본다.
용량 알고 넣는 거죠? Nope. 오. 오호. 아니 저
어머, 여기 밀가루가 있어. 어떡해?
어? 저 허연 것의 정체는 무엇이죠?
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더 기대가 되네요.
아니 먹어요?
네.
의외로 맛있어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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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맛있다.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대리님 포장해드릴게요.
여기 사장님 빈대떡을 만드시면 안 되고요 지금.
딱딱하다고요?
진짜 와플이 나왔어요.
음. 뭐 타는 것 같은데?
어, 와! 잠깐, 잠깐. 호떡 반죽을 넣었더니 석탄이 나왔어요.
연금술. 고객님, 정성을 다하는 초코와플 검증.
이거 맛있어?
야, 갱킹 왔다, 씨.
어, 우리 정글 어딨어, 정글. 왜 와도 안 뽑아줘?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
아무도 안 와.
오.
오, 뭔가 한국적인 미. 음. 이거 되게 대박. 겉바속촉
음. 이거 또 찍어 먹으면 꿀.
와.
겉바속.
저희, 저희 와 같은 거 할 때 리액션 영혼 좀 담아서 해주시면 안 돼?
음.
괜찮죠.
아, 배불러. 엄청 커. 또 심지어 작은 거 중에 제일 작은 거. 식감 재밌어요.
식감 재밌죠?
네. 겉에는 바삭바삭하고 속은 쫄깃쫄깃한데.
각자 방식대로 하시면 돼요. 그냥 편하신 대로.
아니 아니 삼겹살이잖아요.
아. 아이 에라이. 아이고 야, 저 미리 이따 난리 났다 저거. <laughs>
이, 이 거들먹거리는 포즈.
야.
기차 우리 팀은 양심 없는 팀이야.
껍질이 껍질이 씹는 식감이 달라.
그 자국이 있네요.
고기는 뻑뻑한데 그 껍질이 쫄깃해갖고 난 이거 같아요.
음.
나는 나는
종합적으로 이게 맛있는데.
어, 예.
일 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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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선생님 지금 찌개요. 사장님 고기 찌개요.
이 번.
음. 이거는 흔하게 우리가 고기 굽는 맛. 이 번. 아, 일 번. 오, 오, 방금 나왔을 뻔했어.
어?
헐.
뭐예요 이거는?
닭갈비요.
아. 오. 네, 그죠 그죠.
오, 비주얼은 괜찮은데?
오?
예? 비주얼이 괜찮다고요?
나는 다 맛있어.
그냥 배고프신 거예요, 저 정도면.
닭갈비 왔어요. 수명을 단축시키는 닭갈비 왔어요.
저거 지금 출장 가야 돼. 여기서 비행기 시켜. 비행기. 아, 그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. 음, 맛있는데요?
오, 앞으로 닭갈비는 와플기로 구워주세요.
음. 이제 안 오겠지?
뭐, 뭐 어떻게 하라고요? 아니 잠깐만.